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오늘은 3월 모의고사 32번 빈칸 지문을 가지고서 강의를 해드리겠는데, 이 지문은 학교 내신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잘 공부해 두세요. 자, 문법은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위대한 과학자들은 seldom은 부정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지요. One hit wonders입니다. 거의 반짝 스타가 아니다. 한번 반짝 떴다가 사라지는 그런 스타가 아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은 위대한 과학자들은 긴 시간에 걸쳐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면서 과학계에서 빛을 본 사람들이겠죠. 그런 의미를 여러분이 느끼셔야 됩니다. 자, 뉴턴이 is a prime example인데 prime은 뭐 첫째의, 가장 중요한, 훌륭한 이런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대표적인 사례다. 뉴턴이 과학자들 중에서 대표적인 사례다. 그러면서 땡땡이 나오죠. 다시 말하면 beyond는 전치사로 넘었습니다. 뉴턴의 역학을 넘어서서 뉴턴은 developed the theory of gravitation, 중력의 이론, 미적분학, 운동 법칙, 그리고 최적화를 발전시켰답니다. 여기서 운동 법칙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말하는 어떤 관성의 법칙이라든가 그런 걸 말하겠죠. In fact, 사실 well-known scientist, 잘 알려진 과학자들은, 연결사가 많아요. 잘 알려진 과학자들은 종종 be involved in, 관여한다죠. 다양한 발견들에 관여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양한 발견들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phenomenon은 현상이에요. 여기서 발견이란 단어 뒤에 콤마는 동격적 의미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적으로. Potentially explained by the Matthew effect. 아마도 매튜 효과에 의해서 설명이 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깊이 있게 우리가 다 이해하려고 안 해도 됩니다. 어쨌든 잘 알려진 과학자들은 종종 다양한 발견들에 관여를 하고 있다. 실제로 정말로 최초의 성공, 한 번의 최초의 성공, 이것은 제공할 수가 있어요. 과학자에게 사형식이죠. legitimacy, legitimacy 해가지고 정당성입니다. 과학자에게 과학자로서의 어떤 정당성을 부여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한번 딱 성공하면.
다음에 동료들에 대한 어떤 인식도 향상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성과를 내고 성공하는 방법에 대한 지식도 제공할 수가 있고, 사회적인 지위도 높일 수가 있고 향상시킬 수 있고, 그리고 자원과 우수한 협력자들을 끌어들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한 번의 최초의 성공이. 자, 여기까지가 이제 주절이거든요. 좀 길죠? 그 다음 콤마 찍고 each of these pays 나오고 increasing 분사가 나와요. 여기서 each of these pays는 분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현재 분사에. 그래서 이러한 보상들 위에 여러 가지 나왔죠. 이러한 보상들의 각각이 더욱 그 성과를 내고 또 성공하는 그 사람의 가능성을 증가시킨다는 겁니다. 그렇겠죠. 한번 성공해서 이런 보상들이 쫙 자기한테 와요. 그걸 발판으로 또 자기가 성과를 내고 성공할 가능성을 증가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성공하면 그 다음 성공이 좀 더 쉬워지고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다는 말이거든. 근데 갑자기 yet가 나와요. 그러나 하면서 나와요. 자, 필자가 어떤 말을 하는지 봅시다. There is an appealing alternative explanation이죠. Appealing, 매력적인, 대체되는, 대안이 되는 설명이 있습니다. 땡땡이 뭐냐면 위대한 과학자들은 다양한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들의 과학적인 노력 속에서 지속적으로 성공을 해요. 단지 뭐 때문에? 그들이 유난히 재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과학자들 중에서도 성공하는 과학자들은 그 자기의 전문 연구 분야에서 분명히 그 과학자로서의 재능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또 열심히 재능인데다가 열심히 노력하니까 성공에 성공에 성공을 이어간다는 말이에요. 이게 핵심 포인트거든. 한번 성공했을 때 그 다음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도 자연스럽고 좀 쉬울지 모르겠지만 재능이 없으면 안 되거든. 포인트는. 그래서 정말로 재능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재능을 갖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미래의 성공은 다시 goes to those who have had success earlier. 이전에 성공을 경험했던, 성공해본 적이 있는 그 사람들에게 가는 거예요. 그렇죠? 왜? 재능이 있으니까. Not because of advantages offered by the previous success. 이전의 성공에 의해서 제공되는 이점들 때문이 아니고, 이전에 성공했다고 다음에 성공하는 게 아니라, but 이하가 중요한 거지. 이전의 성공은 빈칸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재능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뜻이잖아.
그럼 찾아볼까요? 바로 1번에 inseparable은 분리할 수 없는이에요. From consistent effort. 지속적인 노력으로부터 분리할 수 없다. 지속적인 노력을 해서 그렇다? 아니죠. 재능이란 말이에요. 재능. 두 번째, attributed to talented collaborators인데 여기서 attribute A to B 숙어 꼭 외우세요. A를 B의 좋은 뜻이면 A를 B의 덕분으로 생각하다 여기다. 나쁜 뜻이면 A를 B의 탓으로 여기다 생각하다. 그리고 A가 B에 있다고 생각하다죠. 그래서 재능 있는 협력자들의 덕분으로 여겨졌다. 말이 안 되죠. 협력자 때문에 성공하는 건 아니잖아. 그거는 부수적인 거지. 그 다음에 재정적인 자원에 의존했다? 그런 말도 아니고. 4번에 driven, drive는 몰아가다, 여기서는 촉진하도록 의역합니다. 사회적인 인정에 의해서 촉진되었다? 사회적 인정받아가지고 그것도 아니죠. 그럼 1, 2, 3, 4가 다 답이 아니니까 숨겨진 재능이잖아. 숨겨진 재능. 유별날 정도로 유난히 숨겨진 재능을 나타내었기 때문에 이전의 성공이 그들의 숨겨진 재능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부터 성공이 그 사람한테 가는 거야. 알겠죠? 보기 1번에 be inseparable from 외워두세요. 뭐뭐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뗄래야 뗄 수 없다는 겁니다. 꼭 외워두세요. 자, 다시 본문 올라가서 매튜 효과는 자, posit가 밑에 상정하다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가정하다고 해석해 보세요. 그리고 훨씬 더 여러분이 내용을 이해할 때 와닿을 거야. 매튜 효과는 긍정적으로 가정을 합니다. that절을. 성공 그 하나만으로, 성공 그 하나만이 increase the future probability of success. 미래의 성공에 대한 확률, 가능성을 증가시킨다고 긍정적으로 가정을 해. 근데 콤마 다음에 분사가 나오지. 여기서 앞뒤가 내용이 역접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나 의문점을 제기한다는 거죠. 그죠? 의문점을 제기한다. 왜냐하면 성공 하나만으로 앞으로 그 다음에 성공에 대한 확률이나 가능성을 증가시킨다면은 의문점을 제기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의문점을 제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status, 성공할 수 있는 그 지위가 결과를, 그 다음에 성공의 결과를 좌우하느냐? 아니면 그 지위가 단지 그 사람의 근본적으로 깔려있는 재능 또는 자질을 반영하는 것이냐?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is there really a Matthew effect after all이죠. 결과적으로 매튜 효과가 진짜 있나? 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죠? 내가 볼 때는 여기 후반부의 내용이 맞아요. 그죠? 재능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이 그 재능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기 때문에 성공의 성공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재능이 없는데 노력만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 그죠?
자, 그런 내용 같아. 그래서 내용이 32번 빈칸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칠 때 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32번 정도 빈칸을 풀 정도의 시간이 되면 머리가 막 혼란스럽죠. 이제 멘탈도 나가고 생각도 빨리빨리 안 돌아오고, 그죠? 그래서 좀 어려웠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이 지문은 중간고사 대비로 괜찮기 때문에 꼭 시험 준비를 해둬야 될 지문입니다. 어떤 문제가 나오든 여러분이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연결사가 많다는 거는 순서 문제, 글의 순서라든가 문장 위치도 괜찮고. 아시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오후 시간 열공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